이거는 그리고 내각제 개헌 세력들이 어, 지금, 지금 와서 저렇게 개헌을, 어? 개헌 책임 총리, 이거는 지금 저렇게 씨부리는 거는 보수도 그렇고 진보도 그렇고 좀 유시민도 막 약간 그런 끼를 끼고 막 그래 한 게 민주당에서도 민주당 적폐들이 개헌을 말하잖아요. 이낙연, 어? 그다음에 박광온, 박광온, 그다음에 저기 전해철 이런 것들이 개헌을 말하, 내각제로 가는 거. 어, 죄 지은 것들이 개헌을 말합니다. 친문 수박들이, 친문 수박들이 개헌을 말해요. 그다음에 보수 쪽도 권성동 이런 것들이 개헌을 말해요. 이거는 개헌하고 상관이 없어요. 국민 주권하고 상관이 없어요. 뭐에 상관이 있느냐? 이재명을 견제하려는 거에 상관이 있습니다. 개헌 논의가 아니고 민주주의 질서 이런 건 전혀 상관없고 이재명 견제, 이재명 견제라고 봐요. 이재명 대통령제 견제잖아요. 대통령제 견제잖아요. 대통령에 주어진 권한을 뺏어오는 거잖아요. 내각제가. 그러니까 이재명을 견제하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을 견제하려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의 혁신을 견제하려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의 혁신을 견제하려고 지금 보수 진보 적폐들이 뭉쳤잖아요. 이재명을 칼을, 이재명, 지금 유시민도 그러잖아요. 유시민도, 어? 검찰 칼 쓰지 말라고. 검찰 칼은 독배다. 검찰 칼은 독배다. 검찰 칼 쓰면 그때부터 독배다. 유시민이 막 프레임을 씌우잖아요. 검찰 칼 쓰면 그때부터 독배다. 어? 이재명은 검찰 칼 쓰면 안 된다. 검찰 칼 쓰면 그때부터 독배다. 이러면서 아예 막, 어? 근데 이재명 대표는 항상 말해요. 칼을 살인자가 쓰면은, 어? 살해 도구가 되지만 칼을 잘 쓰는 사람이 쓰면, 어? 생선 이거 회, 회 깎, 회 깎는 칼도 되고, 회 깎는 칼도 되고 온갖 그 좋은 데 쓰는 칼이 되는 거죠. 누가 쓰냐에 따라서 그 칼을 누가 쓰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칼도. 이재명 대표가 한때 그런 말을 했잖아요. 칼도 누가 쓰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쓰냐에 따라서 칼도 아주 좋은 도구가 될 수가 있고 살인 도구가 될 수가 있다. 이재명 대표가 했던 말입니다. 검사라는 칼도 양날의 검이죠. 양날의 검. 누가 쓰냐에 따라서 어, 달라지는 겁니다. 윤석열이나 문재인 있으면, 윤석열이나 문재인 있으면 적폐를 지키는 칼이 될 수가 있어요. 어? 적폐를 지키는 칼이 될 수가 있지만 이재명 대표 같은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 같은 사람이 있으면은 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적폐를 청산하는 칼이 될 수가 있어요. 칼도 누가 쓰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런데 무섭거든. 이재명이 검찰이란 칼을 너무 잘 쓸까 봐 무섭거든. 보수나 진보나 적폐들이. 그러니까 어, 대통령제, 대통령제에 힘을 빼주고 싶거든. 힘을 빼놓고 싶거든. 이재명은 정말 잘 쓸 것 같거든. 대통령제란 시스템을 정말 잘 사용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내각 개헌, 대통령제에서 인사권부터 뺏어오려고 해요. 이것들이. 인사권부터 뺏어오려고 그래. 판검사 인사권을 뺏어가려고 그래. 대, 판검사 인사권은 대통령한테 있잖아요. 판검사 인사권부터 뺏어가려고 그래. 헌법, 아까 그 우, 우사, 아니, 우원식이가, 우원식이가 판검사 헌법기관을 만들대. 판검사 인사위라는 헌법기관을 새로 만들지. 개헌 세력들이. 판검사 인사위라는 헌법기관을 새로 만들지. 이재명이, 어? 검사 칼을, 저 유시민이가 검사 칼 쓰지 마라 한 말 나오자마자 판검사 인사위를 새로 만들겠대. 헌법기관을. 국회가. 국회가 헌법기관 이거 뭐 그런 거 새로 만들자. 공수처 같은 거. 어?
근데 대통령이 판검사 어? 인사권을 갖고 있는데 그것도 안 주겠다는 거야. 그걸 뺏어오겠다는 거야. 대통령이 갖고 있는. 어? 판검사 인사위를 헌법, 국회에서 헌법기관을 만들겠다는 거야. 그걸 뺏어오겠다는 거야. 어? 그리고 자문위에서 또 뭐라는 줄 알아? 국회, 총리를 국회가 임명하겠다는 거야. 그걸 갖다가 생각, 총리, 총리를 국회, 총리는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그걸 국회가 임명, 그게 내각제입니다. 총리를 국회가 임명하는 게 내각제예요. 근데 자문위를 만들어서 총리를 국회가 임명하겠다는 거야. 대통령 권한을 국회가 다 뺏어가겠다는 거야. 인사권, 총리 임명권 다 뺏어가겠다는 거야. 어? 이재명의 인사권을 국회가 다 뺏어가겠다는 거야. 이재명의 인사권을 판검사 사법부 인사권 또는 행정부 인사권을 다 뺏어가겠다는 거야. 국회가. 수박들 가득 찬 국회가 뺏어가겠다는 거야. 그럼 무슨 개소리야. 무슨 개소리야. 제왕적 대통령은 안 되고, 어? 제왕적 대통령은 안 되고 담합하는 국회는 괜찮냐? 어? 제왕적 총리는 괜찮냐? 제왕적 대통령은 안 되고 제왕적 국회의장은 괜찮냐? 어? 제왕적 초, 제왕적 대통령은 무조건 안 되고 제왕적 국회의장은 괜찮냐? 무슨 내로남불이야. 이게 무슨 내로남불이냐고. 어? 음, 그러니까 지금 담합은 나쁜 거고 책임 총리제를 총리 임명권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걸 갖다가 지금 국회가 뺏어가려고 하고 판검사 임명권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거를 판검사 인사위를 헌법기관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또 뺏어가려고 하고 뺏어가려고 하고 <laughs> 대통, 이재명 대통령을 견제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을. 왜? 이재명이 칼을 휘두를까 봐. 이재명이 개혁의 칼을 휘두를까 봐. 진보 보수 막론하고 공정한 개혁의 칼을 휘둘러가지고 문재인 잡아쳐넣을까 봐. 문재인 친문 적폐 카테고리를 카르텔을 어 카르텔을 잡아쳐넣을까 봐. 응? 지금 문재인이 수사해야 될 만큼도 얼마나 많아요. 문재인 수사해야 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예? 지금 조국이 수사해야 될 게 얼마나 많아요. 노무현 의문사, 어? 박원순 서울시장 미투 조작, 그다음 의문사, 노회찬 전 의원 의문사, 안희정 그 미투 사건, 그다음에 정두언 의문사, 세월호 사건, 박근혜 태블릿 조작, 부산저축은행 바다 이야기, 부산 엘씨티, 엘에이치 사태, 버닝썬, 심우정 세간마약 무마 사건, 천안함 사건, 대장동 이성균 마약 조작 사건, 김부선 미투 조작 사건, 옵티머스 삼부 토건 주가 조작 사건, 동시다발적인 산불 사태 재조사, 그다음에 마약 수사 막 이런 거. 검찰총장 윤석열을 시켜서 어, 얽힌 검찰총장 윤석열이 한 사건들 중에서 얼마나 수사할 게 많아요. 얼마나 수사할 게 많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검찰의 칼을 써서 수사할 것만도 문재인이 얽힌 사건만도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아요? 그것만 다 정리를 칼을 써야죠. 검찰 칼을 써야 됩니다. 당연히 써야죠. 그중에서 버닝썬. 어, 버닝썬만 써도 조국이는 한 십 년은 들어가 있어야 돼. 조국이는 십 년 친문적폐 찌끄러기들이 절반은 정리가 돼. 버닝썬만 수사해도. 거기서 뭐, 어, 어, 부산저축은행, 바다 이야기, 부산 엘씨티, 엘에이치 사태, 어? 이것만 정리를 해줘도 문재인 친문 찌끄러기들은 끽소리도 못하고 들어가 있어야 돼요. 끽소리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재명을 견제를 하려고. 판검사 임명권까지 견제하려는 거잖아. 판검사 임명권까지 국회, 민주당 수박들이 가지려는 거잖아. 저거 잘 봐달라고. 저거 수사하지 말라고. 어? 아, 부산 신라젠. 그겁니다. 그거예요. 내각제 이런 권력구조 개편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자기들 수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판검사 인사권을 왜 가져가? 왜 가져가냐고. 저거 수사하지 말라고. 친문들 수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이낙연 수사하지 말라고. 어? 이낙연 저 친문들 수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판검, 판검사 인사권을 국회가 헌법기관을 새로 왜 만들어? 응. 총리 임명권을 갑자, 갑자기 총리 임명권을 이 난리 시국에 저거 왜 가져간대? 왜 개헌한대 그런 걸? 유시민이가 검찰 칼 쓰지 말라고. 어? 이재명한테 검찰 칼은 독 빼라고. 그런 말 왜 해? 아, 칼은 누가 쓰냐에 따라서 어, 최고의 그 도구가 됩니다. 윤석열이가 썼으니까 살인 무기가 되는 거고 문재인이가 썼으니까 자꾸 어, 정적 제거의 수단이 되는 것이지 누가 쓰냐에 따라 최고의 도구가 될 수가 있어요. 칼은. 어, 특검이라는 칼은. 음. 그래, 그렇게 생각하고 이재명 대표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항상. 그러니까 지금 내각제 개헌 세력들이 누가 누구냐에 따라서 지금 내각제 개헌을 말하는 세력들이 친문 수박 찌끄레기들, 자기들 수사할까봐 벌벌벌벌 떠는 친문 수박 찌끄레기들이라는 거. 그거, 그거 잘 보시고 전정권 수박 찌끄레기들이라는 거 잘 보시고요. 그거 알면은 왜 이것들이 내각제 개헌을 그렇게 반대하고 다음 대통령 이재명에 견제하려고 이재명의 혁신을 견제하려고 저지랄인가 발악인가 그게 보이고요. 거기에 지금 앞장서 있는 게 우원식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에요. 이때까지 박병석이나 김진표가 어, 내각제 개헌 이런 걸 말하기는 했어도 말하기는 했어도 아둔했어요. 좀 아둔하고 게을렀어. 게을르고 이 사람들은 어, 안 부지런했는데 우원식 의장은 좀 부지런한 성격이 있어. 좀 부지런한 성격이 있어갖고 좀 위험해요. 살짝 개헌에 빠지면 박병석하고 김진표하고는 달리 아, 좀 개헌 세력하고 동조하면 위험해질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조금 어 그래서 좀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은 만약에 변한다 하면은 진짜 악다물고 이제 비판을 해줘야죠. 비판을 해줘야 돼요. 참, 음, 여러분 화가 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예. 이제부터는 어, 이제 이제 윤석열이는 이제 좀 처벌 이제 내란 파면됐고 이제는 개헌 세력들과의 싸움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안 끝났습니다. 개헌 친문 적폐들과 개헌 내, 개헌 친문 적폐 한국의 deep state들과의 우리가 전쟁입니다. 아직 싸움 안 끝났어요. 한국의 deep state들과의 싸움입니다. 전쟁입니다. 예? 적폐 기득권들과의 전쟁입니다. 이제부터 아직 전쟁 안 끝났어요. 예?